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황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황영웅 씨는 지난 몇 년간 학교 폭력과 상해 전과 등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논란들은 이미 오래전 일이며 무엇보다 그가 보여준 진심 어린 반성과 꾸준한 노력이 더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그는 한층 더 성숙해졌고 지금은 그 누구보다 음악에 대한 열정과 팬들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황영웅 씨는 첫 정규 앨범 당신 편을 발표할 예정인데요. 이 앨범은 그의 깊은 감성과 진정성을 담아냈습니다. 특히 앨범의 제목처럼 언제나 팬들의 편에서 응원하겠다는 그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 더욱 특별합니다. 시월 십오일 발매될 이 앨범은 총 열두 곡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중 한 곡 한 곡에서 황영웅 씨만의 독보적인 목소리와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거라 기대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목할 만한 것은 황영웅 씨의 새로운 앨범이 케이타운 포유 주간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집계된 차트에서 그의 미니 액자 버전 앨범은 무려 십구만 사천팔십팔 장의 판매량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이는 그의 팬들이 여전히 그를 뜨겁게 응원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가 과거의 어려움을 딛고 더욱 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온 지금, 황영웅 씨의 진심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 첫 번째 팬미팅을 성공적으로 마치며 팬들과 가까이에서 소통하는 자리를 가졌고, 이제는 정규 앨범 발매와 함께 본격적인 음악 활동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황영웅 씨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과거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스스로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을 통해 전해지는 감동과 진정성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